음. 어우. 안녕하십니까. 다들 뭐해요? 다들 뭐하고 계십니까? 일, 쉬고? 아이들 쉬고 했던데? 기가 막히던데? 잘하더라 다들. 네, 저 지금 차 안입니다. 저랑 여상이랑 네, 퇴근 중이에요.
안녕.
<laughs> 승려? 승려가 뭐죠? 승리의 요정 이런 건가? 퇴근하고 있죠. 예, 팝업 잘 갔다 왔죠. 여상이요? 여상이 지금 그냥 앉아있어요.
안녕 에이티니.
안녕 에이틴이래요. 음, 얼굴 보여달라고요? 저희 앞에는 매니저님이 아주 열심히 운전을 해주고 계십니다. 음. 아, 어저께 그 팝업 갔다 왔는데 재밌더라고요. 음, 재밌었어. 어저께 팝업을 갔는데 아, 생각보다 제가 더현대를 처음 가봤거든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가가지고 어찌저찌 물어가지고 거기를 갔는데 음. 아, 오히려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 누가 봐도 이상하니까 사실 마스크 다들 안 쓰고 있는데 그래서 아, 마스크를 쓰고 가면 너무 튀겠다. 오히려 너무 뭔가 좀 의식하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안 썼는데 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볼캠 눌러 쓰고 갔다 왔는데 음, 에이티즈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지? 뭐지?
Good 했죠. 아, 저 은근히 그런 거 신경 별로 안 써가지고 저는 뭔가 시선이나 이런 거 별로 저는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냥 저 할 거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오크베리? 오크베리 가서 줄도 한 이십 분 섰어요. 이십 분 서가지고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제가 아사이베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아사이베리를 제일 큰 사이즈를 다 먹었습니다. 심지어 거기 마라, 마라탕 집이 있어서 마라샹궈도 혼자 앉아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고, 음. 그러고 아 뭔가 좀 휘낭시에도 먹고 싶고 에그타르트도 먹고 싶은데 일단은 아사이볼을 먹고 생각하자 해서 아사이볼을 먹었어요. 음. 재밌더라고요. 잠깐 시간이 좀 짬이 나가지고 갔다 왔는데 좋더라고요. 음. 근데 원래 혼자 다들 먹지 않아요? 그런 데서? 아니에요? 아님 말고. 음흠. 그 혼자 가면 혼자 먹죠. 음. 얼굴 더 보여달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내놔라. 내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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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줘라. 싫어. 주세요 해야죠. 예쁘게 말해야죠. 주세요 해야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장난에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재밌더라고요. 오랜만에. 하이큐는 시간을 내서 지금 한 두 번 정도는 봤어요. 두 번 정도는 봤고, 어, 재밌더라고요. 아, 근데 그 검정색 티셔츠를 못 구했어요. 사이즈가 다 나갔대요. 라지가 제일 큰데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네, 포디로 한번 봤어요. 포디로 한번 보고 투디로 그냥 한번 보고. 근데 보실 분들 제가 추천을 드리면 포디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디가 좀 더 그 감정 전달이 잘 돼요. 재밌어요.
특전이요? 특전 영화관에서 주는 거예요? 못 받았는데? 음. 도배. 아, 팝업에서 주는 거는 그 카라스노 거 받았어요. 부채랑 슬로건이랑. 재밌던데? 제일 좋아하는 시즌은 저는 개인적으로 시즌 쓰리 시라토리자와랑 붙은 걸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면 거기 제 최애가 있기 때문에, 우시지마가 있기 때문에, 음. 우시지마 와카토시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이번 팝업에서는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어, 우시지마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쿠로랑 카게야마 위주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재밌습니다. 우리는 혈액이다. 막힘없이 흘러라. 산소를 공급해라. 뇌가 일을 할 수 있게. 아, 근데 눈물은 하나도 안 나오던데? 근데 뭐 감동적인 거는 알겠는데 울만한 포인트는 없었는데? 음. 네, 잠깐 손 아파서 보이스로 하겠습니다. 음, 재밌, 엄청 재밌긴 해요. 진짜 엄청 재밌고, 근데 저는 딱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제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어, 일 기는 어, 하이큐를 알리는 시작과 동시에 어, 하이큐라는 애니메이션이 뭔지를 보여주는 게 일 기인 것 같고, 이제 이 기는 이제 진행하면서 보여주는 약간 서사 이런 것들이고, 삼 기, 사 기가 뭐냐면 전율을 느끼게 해주는 구간인 것 같아요. 이나리자키랑 이제 시라토리자와랑은 이제 대결을 붙을 때 말도 안 되는 강호들이잖아요. 그래서 전율을 느끼게 해주는 게 삼, 사 기인 것 같고, 이제 최근에 나온 쓰레기장의 결전은 감동인 것 같아요. 전율도 있지만 감동의 비중을 좀 더 줬다.
음. 오랜만에 좀, 네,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얘기해서 어, 그게 뭔데 이렇게 들을 수도 있지만, 네, 여튼 그렇습니다. 최근에 나온 극장판은 감동이 있다. 어, 진짜 아쉬웠던 게 이게 혼자 가니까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더라고. 아, 진짜 나도 쿠로 블로킹하는 거 자세 똑같이 해가지고 사진, 사진 찍고 싶었는데, 네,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아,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네, 그냥 거기 더현대 좀 구경하다가 왔습니다. 재밌더라고요. I'm a cosplay Haikyuu at the concert. 오, 외로운 게 아니라 사진 찍어, 맞아요. 외롭진 않아요. 그냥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었어요. 찍어달라지 야채가. 그 말을 못 걸어서 제가 그 정도로 외향적이지 않습니다. 여상아!
어,
사랑해.
어, 나 사랑해.
뭐라고?
어, 나 사랑해.
고마워.
어.
음. 음. Is 여상 asleep? No. 방금 여상이가 나도 사랑해라고 했어요. 여상 driving? No. 조수석. In 조수석. 강제라고요? 그래서 내가 강제로 그러는 것 같아?
아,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라잖아요, 여러분. 음, not, not 강제. 강제 아닙니다. 여상이 괴롭히지 말라고? 여상 내가 괴롭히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라잖아요, 여러분. 여상이 우리 거라고요? 아닌데, 여상이 제 건데요. 저는 부모님 거, 여상이는 내 거. 강여상은 나를 더 사랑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상이도 산이 부모님 거? 아니요, 아니죠. 장난이죠. 우영이랑 윤호 멋있었어요. 그러니까 애들 잘 던지던데 엄청. 깜짝 놀랐어. 멋있더라고. 애들이 워낙에 야구에 관심을 가지는 친구들이라 이렇게 기회가 생겨서 더 좋습니다. 음.
그쵸. 영상 안 봤지? 봤어요. 예, 봤습니다. 스포츠 뭐 좋아하냐고요? 저는 어, 사실 스포츠는 다 좋아해요. 스포츠 다 좋아해요. 음. 에이티즈 배구 한 판 하자고요? 아, 좋죠. 배놀 좋죠. 종호는 당구 좋아하죠, 당구. 예. 야구 누구 제일 좋아하냐고요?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어떤 팀 좋아하는지 비밀입니다. Work 발라드 버전 불러주세요. 아직 우리 노래도 안 나왔구만.
순간 부를 뻔했네.
아, 근데 그건 나왔잖아, 어차피. 그 그거 나왔잖아. 그 hook만 나오는 거, 그지?
그 훅, 훅은 나왔잖아.
그니까 Gotta work, gotta make that money make purse, gotta focus so I make it purr, Give 'em whiplash want to see me earn, Gotta, gotta, gotta work. 네, Work 진짜 퍼포먼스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잘 나왔고 아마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에이티즈가 또 해온 색깔과는 또 다른 색깔이고 어, 늘 같은 것을 할 수 없는 저희 여덟 명의 자유로운 성격이기도 하고, 그리고 도전을 하는 걸 좋아하는 우리 팀이 있기 때문에 또 다릅니다. 그래서 아마 근데 제 의견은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마 완곡을 들으시면 더 좋아하실 거예요, 아마도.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일 것 같아요. Empty Box도 너무 좋고 블라인드도 좋고, 약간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들이 대체적으로 그 그림을 상상하게 만드는 곡들이 많아서 블라인드 춤을 춰 오늘 밤 타오르는 이 밤 밤의 여왕이여 내 눈의 별이여 너의 눈빛으로 나를 깨워주오. Take my soul, take my heart, and let me let it go.
블라인드 좋죠. 블라인드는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나중에 뭔가 좀 멋있는, 예, 뭔가 좀 일이 좀 많이 공을 들여야 돼요. 사실 저희가 그럴 짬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영상을 멋있게 제작하면 진짜 잘 나오지 않을까. 샤붐도 너무 좋고 Empty Box는 이번 앨범 중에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은 Empty Box입니다. 약간 아리바 동생 같죠, 블라인드. Empty Box는 어 뭔가 드니 형한테도 들어봤을 때 가사나 이런 것들도 어 되게 어쨌든 이야기를 많이 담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청춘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나 뭔가 뭐 이별, 뭔가 여러 가지 것들, 정리하는 마음들, 그냥 그렇게 딱 얘기하는데 확 와닿더라고요. 그 딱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를, 너를 잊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든 너를 잊어보려고 빈 박스를 일단 펼쳤다. 그리고 하나하나씩 담아서 정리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사실 가사도 정말 너무 이번 곡들 너무 좋고 어, Empty Box 같은 경우에는 제 최애곡인데 어, 그 곡을 왜 좋아하냐면 그냥 듣기 너무 편해요. 그냥 지금 들어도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음. 인프피 저격곡 아닐까 싶습니다. 이지 리스닝, 음, 아, 저 이지 리스닝도 좋아하고, 근데 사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선호하는 곡이 달라서 네, 뭐 에이티즈 버전의 이지 리스닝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기는 해요. 퍼포먼스 최적화된 곡도 정말 많고 어, 이지 리스닝이 있으면 좋긴 하죠. 사실 여러 try가 좋잖아요. 게릴라가 이지 리스닝이에요? 오, 오, 에이티니가 본인한테는 게릴라가 이지 리스닝이래요. 와우. 난 못해. 그래서 이번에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번 음방은 되게 즐기면서 하려고요. 그래서 스타일링 같은 것도 어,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여러 스타일도 시도해보고 좀 재밌게 하고 싶어졌어요. 재밌게 이번 음방은 하고 싶어서 스타일링 같은 경우도 최대한 그 본연의 느낌에 나도록 최대한 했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느낌 내기가 어려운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어, 배우면서 많이 습득했어요. 그리고 아직 안무가 나오진 않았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앨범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어, 저라는 사람의 한계를 다시 한번 깨준 것 같아서, 한계 돌파를 시켜준 것 같아서 안무를 하면서도 아, 나 아직 더 할 수 있구나, 나 아직 내 한계는 여기까지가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느끼게 해준 타이틀이고 앨범이라 힘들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제 춤의 한계를 한 번 더 깨준 느낌이에요. 음. 엄청 어려워요. 엄청 어려운데 사실 어려운 건 그만큼 극복하거나 정복할 때만큼 재밌는 게 없기 때문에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자신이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자신이 있습니다. 이번 앨범 이후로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가사도 재밌고 다 재밌어요. 워크 머니. 맞아요. 지금 또 엄청난 엄청난 또 이루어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엄청난 것들이 가챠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음. 어, 가짜가 아니라 가챠. 가챠. 근데 저도 이번 뮤직비디오가 많이 궁금하긴 해요. 되게 공들여서 찍고 어, 장시간 동안 찍긴 했는데 결과물을 저희가 아직 못 봐서 어, 네. 되게 네, 기대가 됩니다. 그만큼 투자도 많이 했고 고민이 돼요. 기대가 되고 엄청 좋습니다. 저희도 리액션 할 때 봐요. 그 전에 본 적이 없어요. 맨날 리액션 할 때 처음 봐가지고. 어디서 찍었냐면 비밀이죠. 그거를 얘기해 드릴 순 없습니다. 네, 찐 리액션이에요. 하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 안무 스포일러? 비밀. 비밀.
비밀. 비밀. 우리 사이가 이 정도였어? 아니, 당연히 스포는 안 되지. 스포하면 나 큰일 나요, 여러분. 음, 음, 기밀 누설로 나 큰일 나요. 근데 맨날 하고 혼나잖아. 어? 어? 팬미팅 드레스 코드? 그러게, 이것도 한번 다 같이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What's happening? I don't know. I don't know. 티엠아이 for today, Sunny. 음. 오늘 촬영을 했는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엄청 재밌었어요. 팬미팅 때 뭐 하냐고요? 비밀이죠. 아, 참. 아휴, 진짜. 기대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하하. 그럼 전 이제 또 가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밤 보내시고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상이도 bye.
안녕.
안녕. I love you three thousand. 뿅.
쓰리 million.